네, 억지로 끌려오듯 이렇게 왔는데 정말 와서 보니까 제 평생의 사역이 정말 전도가 함께 가는 사역이 되어야겠구나. 이 전도 폭발에 이 복음의 전문, 이 전문이 저에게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겠구나.
임상 와서 더 많은 도전 받고 또 이렇게 복음의 열정이 다시금 이렇게 좀 새로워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사역지에 가서도 정말 오늘 이 열정 이제 잊어버리지 않고 더 열심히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되겠다라는.
올 상황이 안 됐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보내주셨고 시간 시간마다 너무 새롭고 또 경이로웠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공부했던 것이 다 정리가 된 그런 기분이었고요. 그리고 노방 현장 실습을 하면서 상당히 도전이 됐고요.
모든 걸 다 외우고 해야 되는 부담감 때문에 육신은 피곤하고 힘들었지만 영혼을 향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했던 한 주였습니다.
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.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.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
나이 지긋한 두 남녀가 서로의 여성성과 남성성을 찾아주며 늦은아마 전폭을 통해 만나 미래를 약속하게 되어 오는 5월 32일 저희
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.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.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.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.
저는 저의 구원을 위해 이 모든 문제들을 안은 채 제 자신을 예수님에게 맡겼습니다.
저기 혼자 계신 분 계신데 한번 저리로 가볼까요? 근데 집사님 좀 너무 이상한 사람 같지 않아요? 네.
저희 남편이 몇 년 전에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 사기를 당해갖고 저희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. 그러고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 못됐네 진짜.
네.
영생을 얻기 이전에 저는 세상에 대한 막연한 불안함과 삶의 끝은 어디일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.
저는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았습니다. 그것은 제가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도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.
꽝이 나와야 되는데. 꽝이 좋은 건데. 하루 세 번의 죄의 예와. 자, 해보세요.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하루에 10번이나 5번, 아니 단지 3번만 죄를 짓는다고 생각해보죠.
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아요. 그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선물이야.
미쳐서 전도하고 결심하면 양육하자. 불광불구 화이팅!
우리는 사랑하는 어부 낙가죠.
전포! 조폭보다 무서운 전포! 붙어있자! 함께하자! 부자하자!
야야야, 내 나이가 어때서? 아싸! 조폭하기 딱 좋은 나이에. 조폭 화이팅!
우리가 연습을 나가지만은 현장은 실습입니다.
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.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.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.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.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. 아바
훈련생 여러분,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4박 5일 동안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
이렇게 귀한 사역을 함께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
하나님의 은총의 통로로 더욱 귀하게 쓰임받을 것을 믿습니다.
주세요.